안녕하세요. 성지순례한 남자 이베드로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순례 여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당진 종교문화여행 치유순례 길 위로입니다. 저는 1박 2일 코스를 체험해봤는데요. 쉽게 성지순례와 템플스테이가 결합된 방식의 종교문화 힐링 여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스는 신리성지, 무명순교자의 묘, 원시장 원시보 우물터, 합덕전통시장, 합덕성당, 솔매성지, 안국사지, 영랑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각 지점마다 해설사님의 자세한 설명을 들을 수 있고 일부 도보 구간을 제외하면 버스를 통해 이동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순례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은 정말 저렴한 가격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숙박, 워크북 세트, 4끼의 식사, 버스, 해설, 공연까지 포함해서 아주 만족스러운 가격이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제 제가 했던 1박 2일간의 체험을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일차 집결 장소는 영랑사입니다. 오전 7시 30분까지 영랑사에 도착을 해서 치유 패키지를 받습니다. 치유 패키지는 맨투맨티, 모자, 크로스 가방, 치유 여권, 방역용품으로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산책한다 생각하시면서 편안하게.
지금부터 버스를 타고 코스의 첫 번째 지점인 신리성지로 이동을 합니다.
말 그대로 당나라를 오고 갔던 그러한 나루가
성지에 도착하면 해설사님께서 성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시는데요.
여러분들이 걸을
천주교 박해 역사를 포함해서 정말 자세하게 성지에 대한 설명을 해주십니다. 제 채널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이 해설을 듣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순례여행이 아닐까 싶었습니다. 치유여행답게 각 지점마다 전하고자 하는 이야기들이 있었고 생각할 거리가 주어집니다. 신리성지의 주제는 믿음이었습니다. 실제로 체험해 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너무 자세한 스포일러는 하지 않겠습니다. 치유 여권에 실제 스탬프를 찍고 버그내 순례길 어플을 이용해서 QR코드로 어플에도 스탬프를 찍었습니다. 이제 이곳에서 무명순교자의 묘, 원시장 원시보 우물터까지 약 3.5km 거리를 도보로 이동을 합니다.
네, 신리성지에서 출발을 해갖고 지금 무명순교자 묘까지 가는 중입니다. 예전에 제가 걸었던 버그내 순례길의 역방향으로 지금 걷고 있어요.
원시장, 원시보의 신앙의 중심지이기도 합니다. 물론 원시장의 생가터는 온데간데 없지만 순간까지 숨이 멈추는 그 순간까지.
이제부터 다시 버스를 타고 이동을 합니다. 합덕 전통시장에서 점심 식사를 하고 시장을 둘러보는 자유시간이 주어졌습니다. 마침 장이 서는 날이었습니다.
를 한옥으로 지었던 그 본당을 말하는 거고요. 이미 이 건물도 거의 이제
합덕성당에서는 특별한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었는데요. 바로 추억의 필름 카메라를 찍는 시간이었습니다. 학창시절 때 써보고 오랜만에 만져보는 일회용 필름 카메라였습니다.
이 주변을 발굴을 하다 보니까 이 기와 조각이 많이 나왔다고 해요. 기와 조각이 나온 걸 토대로 해서 아, 그러면 초가집이 아니라 기와집이었겠구나라고 판단을 해서 4대째 순교자를 배출한 집안, 천주교 집안에서 태어나셨어요.
원래는 안국사라는 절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터만 남아서 절은.
안국사치까지 마친 뒤 처음 집결지였던 영랑사를 향했습니다.
영랑사는 자기 자신에 대한.
영랑사에 대한 설명을 듣고 스님의 즉문즉설 시간을 가진 뒤 저녁 식사 시간을 가졌는데요.
네, 체험하는.
웰빙 음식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사찰 음식을 체험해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정말 맛있게 먹었습니다.
전라북도 무형문화재 제97호로 지정된 춤으로 냉곡부는.
저녁 식사 후 음악회 공연 시간이 있었는데요. 사찰을 배경으로 평소에 흔히 볼 수 없는 공연들이 이어졌습니다. 추운 날씨였는데 야외에서 공연을 볼 수 있게 난로가 준비되어 있어서 따뜻하고 안락하게 공연을 감상했습니다.
이걸 꾹 눌러서 앉는 거. 그 다음에 손을 뻗어서 바닥에 팔꿈치 바닥, 그 다음에 이마 바닥에 손바닥 하늘로 뒤집어서 고개 끝까지 내렸다가 다시 돌리고 고개를 돌려 팔꿈치 펴고, 그 다음에 가슴 앞에 다시 합장을 한 다음에 엉덩이를 들어서 발끝 세워서 앉고 허벅지 힘 이용해서 올라오기.
처음으로 108배 체험을 해보았는데 엄청난 운동 효과가 있었습니다. 절을 할 때마다 주제를 던져주는데 천주교 신자로서 판공성사를 앞두고 죄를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나에 대한 비판도 겸허히 수용하며 배움의 기회로 삼겠습니다. 45번째 절을 올립니다.
108배를 마치고 지금 제 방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이렇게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 제 팔이 지금 떨릴 정도로 머리도 지금 산발이 됐죠? 네. 108배를 마치고 돌아왔고요. 일단 방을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제 방 같은 경우는 네, 이게 지금 신청한 사람의 그룹별로 방을 나눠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혼자 쓰는 방이고요. 뭐 에어컨도 달려있고 바닥에 지금 이거 온돌인데 굉장히 따뜻해요. 그리고 여기 화장실과 네, 이렇게 샤워기가 있고요. 네, 수건은 가져오셔야 돼요. 이건 제가 가져온 거고요. 네, 이렇게 오늘 일정이 다 끝이 났고요. 지금 시간이 네, 9시 25분이네요. 오늘 일정이 이렇게 끝났고 내일 아침에 공양은 7시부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내일 상태를 봐서 아침에 새벽 미사를 갔다 와서 공양을 들어갈까 생각 중입니다. 네, 지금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요. 지금 시간은 5시 29분입니다. 네, 7시에 아침 공양이 있는데 일단 아침에는 자유시간이에요. 7시까지는. 그래서 저는 6시 미사를 한번 갈 수 있나. 지금 이곳에서 가까운 곳에 당진 성당이 있습니다. 한 10분 이내에 갈 수 있어요. 네, 지금 7시에 거의 딱 맞춰서 영랑사에 다시 도착했습니다.
보물 찾았어요? 어, 어제 찾았어요?
네, 어제 찾았어요.
어.
식사 후 충분한 휴식 시간 뒤 자비생명숲길 산행을 했는데요. 왕복 20분 정도의 짧은 산행이었습니다. 전날 108배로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데는 적격이었습니다. 산 정상에 올라와 1년 뒤 나에게 편지를 썼습니다. 보물찾기 추첨 시간입니다. 저는 모자닭이 뽑혔습니다.
당진 치유여행 길 위로를
모든 일정을 마치고 완주 메달과 기념품을 받았습니다. 합덕성당에서 찍은 사진을 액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렇게 1박 2일간의 당진 종교문화여행 치유순례 길 위로를 마쳤습니다. 개인적으로 상당히 만족한 치유여행이었습니다. 특히 청소년 자녀를 둔 부모님이시라면 더 만족도가 높은 여행이 아닐까 생각이 들었습니다. 가격도 좋고 1박 2일간 정말 알차게 보낼 수 있습니다. 따로 준비할 것도 없고요. 내년에도 종교문화여행 치유순례 길 위로는 이어진다고 합니다. 2023년 계획이 나온다면 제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